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더 뉴 케이쓰리 트렌디 스타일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장기 렌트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살펴볼게요. 본넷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범퍼 볼게요. 범퍼 쪽도 역시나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이오 밀리미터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문콕 아주 살짝 있네요. 이어서 뒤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육사 밀리미터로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반대쪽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요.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이고요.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이제 보고 있는 쪽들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네 쪽 다 던롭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배기판 주행거리 칠만 육천백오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있고요. 이어서 살펴볼게요. 앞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들어오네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오토 에어컨 듀얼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시가잭, 유에스비 옥스 이용 가능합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있습니다. 이 열 보러 갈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합니다. 시트 살펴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 바닥에 매트 깔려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커버 옆쪽으로 해서 컨디션 한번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더 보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랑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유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더 뉴 케이 쓰리 트렌디 스타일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장기 렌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